언니, 오빠야, 맨날 아침 굶고 출근하제? 오늘부터 우리 이거 한 잔으로 시동 딱 걸어볼까? 이름부터 깔끔하게 토마토 올리브유 주스 아이가. 준비물 딱 두 개, 토마토 더하기 올리브유. 복잡한 거 1도 없다 아이가. 갈고 한 방울 끝이다. 상큼함 먼저 팍 치고 뒤에 고소함이 쫙 받쳐준다 아이가. 속 편하게 깔끔한 게 아침부터 과한 거 하나도 없다. 테레비에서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고 하면 토마토에 라이코펜 같은 항산화 성분 있잖아. 기름이랑 같이 먹어야 몸에 쏙쏙 더 잘 들어온다 캤다. 그러니까 올리브유는 그냥 폼으로 넣는 게 아니고 흡수 도우미 역할을 해주는 거다 이 말이다. 또 올리브유에 불포화 지방이 심혈관 쪽에 플러스고 이걸 아침에 한 잔만 마시면 배에 부담도 없고 포만감도 쪼매 유지된다 안 하나? 토마토 하나둘 손 닿는 대로 막 큼직하게 썰어가가 물이나 얼을 쪼매에 넣고 블렌더에 슝 스위치 누르고 10번만 세면 부드럽게 끝난다 아이가. 이걸 그냥 컵에 붓고 올리브유 한 티스푼 딱 넣고 잔 살짝 기울여가 휘휘 저으면 끝인기라. 첫 모금 상큼하고 둘째 모금 고소하이 기분 끝내준다. 안 달아서 더 좋고 입안도 가벼워지고 입맛 슬슬 살아난다 아이가. 이게 바로 아침 감각인기라. 바쁜 날 전날 밤에 토마토 씻어가 냉장고 쏙 넣고 아침에 꺼내가 갈고 올리브유 한 숟갈 더하면 끝이다. 속이 예민하면 얼음 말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. 방울토마토도 괜찮단다. 양만 맞추면 되는 기라. 올리브유는 과하면 무겁다. 딱 한 티스푼만 넣으면 된다. 빵 한 조각 아니면 삶은 계란 하나 딱 곁들이고 한 잔 털고 나면 여유 나온다. 오전에 어마무시하게 길어질 끼다. 오늘부터 7일 아침 한 잔 루틴으로 맹글어 보자. 달력에 체크 딱 하고 몸 반응 쪼매 기록해봐라. 맛있게 꾸준히 하면 습관이 될 끼다. 아침이 가벼우면 하루가 전부 정리 다 될 뿐다. 토마토 2개, 올리브유 한 티스푼. 기억하기도 쉽다 아이가. 내일도 같은 컵, 같은 스푼으로 반복해서 가자. 한 줄 정리 들어간다. 상큼 더하기 고소 이꼬르는 항산화 감성 스타트. 오늘 바로 해보자.
퇴근 전에 내일 것까지 세팅해 놓으면 된다. 언니 오빠야도 무조건 해봐라. 하나도 안 어렵다. 내일 아침 첫 잔 마시고 몸으로 확인해봐라. 그러고 댓글에 한 줄 남겨라. 상큼했다 혹은 다른 조합도 다 같이 루틴 만들어 보자. 언니 오빠야 단디 기억해라이. 꾸준함이 진짜 치트키다. 아참, 그러고 알림, 좋아요, 구독하는 거 잊지 마래이.